근데 이제 술자리에서 우리끼리 뭐가 경론이 됐냐.
응, 응.
자, 앞으로도 그러면 머리를 기른 김에 자르지 말고 이 머리로 컨셉으로 갈 것이냐,
토론이네. 응. 응.
그쵸.
아니면 공약은 공약대로 했으니까 깔끔하게 다시 자를 것이냐, 그걸 가지고 얘기를 하다가
넷이서 진지하게.
그런 진지하게 진짜.
넷이 되게 진지하게 된 거야.
한 사람의 인생이 달려 있는 거예요.
근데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이런 거 가지고 오빠 이 주제뿐만 아니야. 주식 같은 것도 사실 이 종목을 살 것이냐 말 것이냐 갖고 오빠 밤새 얘기를, 그러니까 뭐 언성도 높아지고 네가 그 종목을 알아 이러면 누나가 비전을 알아요 그 종목에 막 이러면서 이제
되게 재밌겠다.
진짜 웃기겠다.
재밌겠다.
<laughs>
그러니까 어떤 바보들의 알쓸신잡. 그런 느낌이에요.
이렇게 넷이서 가까이서
느낌은. 넷이서 딱 와서
맞아 맞아
이 안에서 심각한데
막 서로 서로 아는
맞아.
한 발짝만 뒤로 가면 너무나 웃긴 거예요.
주제.
예.
아.
그래가지고 이번에도 이 오빠가 머리를 기르면 사실 개그맨으로서의 어떤 부와 명예, 인기가 따라올 수는 있겠죠. 큰 웃음을 주니까. 하지만 이 오빠 나름의 연애, 로맨틱은
네.
결혼 이런.
예, 예.
힘든 거잖아.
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머리를 조금 기르고 그거로 좀 더 활동을 해라 하는 사람은 누구였고, 아니 안 된다 안 된다 이거는 좀 이거는 그냥
설마.
머리 기르기 전까지만 해도 저는 길러라.
나도 길러봤으면 좋겠는데.
그리고 정말 센세이션하게 인기 머리를 한번 해라! 뭐 이랬는데 막상 길러서 나타난 거야.
그러니까.
근데
왜 미안한 표정 지으세요?
아무도 말을 안 했어.
지금 아니 선배님 같은 경우는 머리 기르면은 선배님처럼 잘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죠.
사진 핸드폰 있어.
그게 아니 제가
핸드폰 줘봐.
아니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길러도 좀 웃기게.
아니
핸드폰 줘봐. 핸드폰 보여드려. 진짜 선배님 보여드려.
길러도 웃기게.
저희가 아버지가 또 이렇게 물려주신 게 있어서
야 이거 웃긴데? 야 웃긴데?
그러니까 오빠 이게 사실 이게 개그맨으로서 되게 욕심나는
이거 우리 제작진 보내줘요, 형.
그럼!
그런 거야.
아니, 그냥 욕심은 나죠.
일부러 분장도 하는데 이런 것까지도 받아들이는 게 진짜 사랑 아닐까?
그럼. 아 이런 것까지 받아들이는 게 진짜 사랑 아닐까?
진짜 사랑 아닌가? 이런 헤어스타일까지 안을 수 있는 게 사랑이다. 그런 여자를 만나라.
그런 여자도 분명히 있다.
이제 이렇게 얘기가 나온 거예요.
아, 논리는 진짜 짱이네, 언니.
얼마 전에 세부 같이 간 여자친구가 있거든요.
아이고
세부 같이 간 여자친구가 있거든요.
그만 아니에요.
누나 진짜 너무 너무 슬픈 게
세부가 아니래.
왜?
헤어졌어.
뭔 소리야?
길르고?
그만해.
길르고?
이러고 헤어졌다고?
그 잠깐 사이.
야, 잘 헤어졌어, 잘 헤어졌어.
말도 안 돼!
그 잠깐 사이에.
그래.
진짜, 진짜 사랑 아니었어.
그래.
아 뭔데? 그 여자는 뭔 얘기하는 거야 지금?
성호야 지금 머리카락을 못 잡잖아.
아니야. 강원도에. 아 근데 이 얘기를 왜 하는 거야?
근데 가만히 있어봐. 이거 좋다.
자, 이거 진짜 이거 정정해.
그래. 길렀더니 헤어져. 그러면은 진정한 사랑이 아닌 거야. 그러니까 앞으로 진짜 괜찮은 사람 만나면 무조건 길러.
그치?
그래서 그 사람이 그렇지.
떠나나 안 떠나나 봐.
좋다.
시험을 하는 거예요, 형.
근데 왜 형 얘기 아니라고 막 해요?
아니, 뭐가. 아니, 뭐가.
아니 형 얘기 아니라고 막 하면 안 되지. 형님.
아니, 우리가 언제 막혔어?
저 가운데만 밀어볼래요 한번? 그리고 한번 다녀볼래요?
아니.
아니.
우리 모임이, 우리 토론이 늘 버라이어티한 게 뭔지 알아? 이러다 삐진다, 화난다? 그럼 또 갑자기 엄숙해져. 그리고 사과해.
아니야.
내가 지나쳤어.
아, 왜
손잡고.
또 사과한다. 내가 지나쳤어.
제가 아, 좀 일찍 왔어요. 한 20살 때, 21살 때부터 온 거예요, 이게. 근데 그때부터 이제 머리는 길렀는데 이제 숱이 좀 없었죠. 그래서 이제 항상 사람들 만나더라도 그렇죠.
어렸을 때는 그게 컴플렉스로 느껴질 수 있지.
너무 컴플렉스였어요.
20대 때면은. 했었지.
근데 너무 신기한 게 제가 이거를 면도 안 하고 길렀단 말이에요. 일주일, 2주 지나니까 거울 보는데 적응이 되더라고. 이게 매력적인 거야, 내가 스스로가.
그러니까 이게 아는 형님 공약 때문에 기른 머리지만 오빠가 스스로 오빠의 어떤 그런 컴플렉스나 트라우마를 넘어선 것 같아.
그렇게 생각하지 않아도 된다니까. 형은 넘어섰어.
이 공약 때문에.
너 때문에 그런 건데 고마워.
아, 그리고 형 솔직히 형 머리 없는데 형 잘생긴 사람이잖아요. 보면은 석천이 형도 잘생긴 얼굴이고 준엽이 형도 잘생긴 얼굴이고 형도 잘생긴 얼굴이라서.
잘생겼지. 이제는 뭐 그럴 생각
그래.
아, 이제는 괜찮아요. 저도 되게 일단 적응됐고.
할 게 없지.
아, 성호 형 머리 길렀을 때 사진 우리 혹시 있어요? 너무 궁금하다.
완전 길.
오!
오.
저건 너무 어렸을 때.
이게 몇 살쯤이에요, 형이?
형 저거 예.
진짜 머리죠? 21살 뭐 이런 거지?
21살?
제가 이제 그 21살 패션 모델을 할 때
어?
어? 기억나요.
깡패인 줄 알았어, 깡패.
어?
기억나요.
뭐가?
기억나?
너 겹쳐? 이 세상 커피가 아니다 그때랑 겹쳐?
야, 조용히.
연배가 다른데 어떻게 기억나? 있었어요.
잡지에서 봤나 보다.
아, 그렇지. 저
기억나요.
옛날에 그 모자 그린 거가 대박이었었는데.
모자 그린 거?
그치?
제가 머리 개그는 진짜 많이 했죠.
머리 안 한 게 없어요.
아, 저거.
이게
아, 나 이거 지금 봐도 웃겨.
그린 거라고요?
아, 나 이거 지금 봐도 웃겨.
이게 그린 거라고?
아, 이거 진짜 웃겼어.
그린 거야. 이게 1년에 한 번씩 무슨 그 유머 사이트에서 올라오더라고.
이거 앞에 챙은 달린 거지?
어, 챙은 내가 붙인 거지.
붙인 거고.
근데 형 모자 썼다 벗었다 안 해도 되게서 좋겠다.